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비트코인과 ethereum 현물 ETF 거래 시작 이후에 가격이 한동안 빠질 수밖에 없는 이러한 그레이스케일의 매도 물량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비트코인 시장이 하락 조정을 겪는 이러한 재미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 이슈에 대해서 조금 가볍게 얘기해볼까 하는데요. 지금 그레이스케일이 계속 비트코인을 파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비트코인과 ethereum 현물 ETF 거래가 시작된 이후에 줄기차게 이러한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자, 그레이스케일은요, 매수 물량이 아닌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지 이걸 좀 한 번쯤 제대로 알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상품은요, 21년도 3월에 약 65만 개의 GBTC를 보유하면서 이러한 최대 보유 기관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전에 GBTC의 할인율은 프리미엄, 즉 거품이 끼지 않았기 때문에 마이너스 10% 정도였어요. 그런데 ETF 승인 이후에는 계속 상승하면서 프리미엄이 사라지고 그레이스케일의 ETF 보유하고 있을 명목이 다 사라지게 된 겁니다. 가장 큰 원인으로는요, 비트코인과 ethereum의 현물 거래의 할인율이 0%고 다른 자산 운용사의 ETF 대비 높은 수수료를 통해 거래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기존 투자자들이 다른 자산 운용사의 ETF로 갈아타기 위해서 이러한 매도를 진행 중에 있는 겁니다. 현재 그레이스케일의 GBTC 수수료는 1.5%인데요. 다른 자산운용사는 적게는 0%부터 많게는 0.25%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블랙록은 0.21%입니다. 즉 비트코인과 ethereum의 현물 ETF 물량의 손바뀜이 이뤄져야 되기 때문에 현재는 블랙록이 비트코인을 중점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오늘 이렇게 떨어지긴 했지만 비트코인 가격이 ethereum에 비해서는 잘 버텨주고 있는 중입니다. 블랙록의 이 IBIT 지표를 보시더라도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 시작 이후에 이틀 정도의 소량 매도를 제외하고선 계속해서 순유입이 이뤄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로 블랙록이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보유량을 뛰어넘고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소유한 기관이 됐습니다. 현재 블랙록은요, 약 35만 개, 그레이스케일은 약 26만 개 정도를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와 블랙록의 입장에서는 그레이스케일의 물량을 전부 받아내서 한 60만 개 정도죠. 이거를 보유한다면 바이낸스가 보유하고 있는 55만 개의 비트코인을 뛰어넘을 수가 있으니 지금같이 지루한 시장이 지속되는 것을 얘네는 즐기고 있을 거예요. 바이낸스는요, 중국피가 많이 묻어있는 거래소기 때문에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바이낸스를 견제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블랙록을 더욱더 밀어주고 있는 건데요. 특히 바이낸스 전 CEO죠. 자오 창펑이 구속돼 있는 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많은 견제를 하고 있는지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시장은 지금 좀 거시적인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우리가 모두가 궁극적으로 기다리는 이 메가 불장을 향해서 올바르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락장은 더 큰 상승을 위한, 견고한 상승을 위한 건강한 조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모두가 예상하고 있는 시기에 세력들은 상승을 시켜주진 않을 겁니다. 온갖 FUD, 이러한 가짜 소문들을 퍼뜨리면서 개인들을 혼란스럽게 할 거예요. 지금 이러한 패닉 셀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미 미국 정부와 기관들은 뒷작업을 순조롭게 진행을 하고 있고 또 9월 1일부터는 러시아 암호화폐 거래소가 시범 운영이 시작이 됐죠. 이렇게 지금 러시아의 개방은 중국 시장의 개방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이 개방만 한다면 어마어마한 그러한 대규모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시장의 유동성이 커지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러한 시장 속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기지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준비한다면 정말로 어마무시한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러한 모든 시장 정보들과 이 지루한 시장 속에서 펌핑률이 큰 알트코인들로 시드를 늘려가고